드론 교육과 체험, 한국드론교육센터에서 시작하세요. 드론은 이제 단순한 취미를 넘어 촬영, 농업, 물류, 국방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활용되는 중요한 기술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서 드론 기술은 미래를 준비하는 필수 역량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한국드론교육센터는 초중 고등학교와 관공서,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드론 교육을 제공하며 드론 체험부터 국가 자격증, 민간 자격증, 드론 코딩까지 폭넓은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이곳의 드론 교육은 단순히 이론적인 지식에 그치지 않습니다. 학생들과 교육생들이 직접 드론을 조종하고 드론 코딩을 통해 창의적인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체험과 실습 중심으로 진행됩니다. 이러한 교육은 기술적 역량뿐만 아니라 협동심과 창의력을 함께 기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한국드론교육센터의 가장 큰 강점은 단체 교육에 특화된 체계적인 커리큘럼입니다. 각 교육 대상에 맞는 맞춤형 교육을 제공하며 교육 현장으로 직접 찾아가 드론의 무한한 가능성을 쉽고 재미있게 전달합니다. 드론을 처음 접하는 초보자부터 드론 전문가를 꿈꾸는 이들까지 모두를 위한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드론을 통해 미래를 열어가고 싶으신가요? 한국드론교육센터에서 그 가능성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새로운 기술과 무한한 기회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이 영상의 제작자가 만든 다른 영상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